오고? Why? 레오! 레오야! 야, 방금 많이 울었잖아. 야! 찍으려고 하면 가면 어떡해. 아, 일로 와봐. 우는 소리 좀 참을라 그랬는데 가버리면 어떡해, 레오야. 레오. 레오야. 소리가 좀 귀여워서 담고 싶은데 좀 어떻게 소리 좀 내보면 안 될까? 레오. 레오야. 냠냠? 냠냠 먹을까? 아니야. 레오. 오고? 오, 보고 싶어. 레오. 레오야. 어, 꼬질이 겨? 레오야. 어, 어, 갑자기 식빵 구워. 레오야. 레오야? 레오! 레오! 레오야!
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.